자, 오늘 있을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네, 그 이혜훈 청문회 이야기를 좀 해봐야죠.
네.
일단은 여당은 꽃놀이 패라고 합니다. 이 어느 쪽으로 가도 우리한테 이익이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잘 돼서 이혜훈이 이제 장관이 되면 실용이다, 통합이다 이렇게 하면서 성공했다. 뭐 이건 사실 표면적으로도 그렇고 맞는 얘기긴 해요. 예, 보수진영 인사를 데려와가지고 장관직을 수행을 시킨다. 청문 보고서도 통과됐다. 이러면은 그렇긴 한데 지금 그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 이거 정말 역대급 <laughs> 사람이, 야, 참 정말 어,
아니, 지금 나오는 거 보면 하루에 이혜훈 단독만 한 네다섯 건이 있대요. 그래서 지금 의혹만 한 백 건이 나왔다라고 하는데 이거 정말 저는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든 게, 아, 굉장히 반성했어요.
<laughs> 야, 네, 어요, 음, 네, 네, 아,
저런 사람도 저렇게 열심히, 어, 청약 당첨하려고 그 애를 쓰고, 어, 돈 모으려고 그 애를 썼는데 쥐뿔 가진 것도 없는 나는 뭘 했나.
어.
<laughs> 약간 이런, 이런, 네.
<laughs> 아니, 다음 기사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시어머니가 어마어마한 실탄을 이렇게 쟁여서 줬어요.
아, 반성을 했습니다. 아, 네. 아, 뭐, 그렇죠.
실탄이 있는 상황에서 예, 거기서 이제 아들이 이제 의도적으로 예, 위장 미혼.
네.
야, 또 새로운 용어 나옵니다.
그렇죠.
위장 이혼은 들어봤어도 위장 미혼은 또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러니까 결혼식 다 치러놓고 이제 혼인신고를 안 하면은 법적으로는 이 사람이 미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식을 여기 데려다가 세대원으로 늘려가지고 청약에 당첨이 되고 이제 나가 <laughs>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죠.
야, 별일이 다 있는데, 그래서 만약에 낙마를 하면은 이것은 보수의 비리다라고 이제 몰고 가려는 겁니다.
그렇죠. 아니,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의 지지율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어요.
음,
어마어마한 각종 의혹이 쏟아지고 있는데도 국민들이 이렇게 바라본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이거는 이재명의, 이재명은 그러니까 보수 대통합을 위해서 보수 진영의 사람을 끌어온 거고, 저 사람의 비리, 그러니까 이혜훈의 비리는 그냥 보수 정권 때 있었던 비리니까 어, 이재명 정권과는 상관이 없다라고 선을 긋기 때문에 저 논란이 나오면 나올수록 크게 본인한테만 굉장히 타격이 있지 사실상 민주당이나 이재명 정부에는 타격이 지금 전혀 없는 걸로 좀 보이거든요.
네, 네, 그쵸, 예, 예, 예. 게다가 지금 이혜훈을 쉴드를 치는 사람들도 그 밑에 의원들이나 하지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하지는 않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철저하게 분리를 하니까 대통령의 지지율에 이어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런 상황에서 안 되면 보수 비리라고 하는데 이게 만약에 과연 이대로 될지, 어, 왜냐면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만약에 안 된다 하더라도 이 사람, 이런 사람을 검증도 없이 그대로 장관을 시키겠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수많은 의혹이 터졌는데 끝까지 장관을 그냥 시켜야겠다라고 하면서 인사청문회까지 끌고 온 것도 민주당이고, 이 사람을 결국 임명을 시키든 안 시키든 간에 최종 결정권은 민주당에 있는 것이고요. 낙마를 시킨다 해도 본인들이 그 의혹에 못 견뎌가지고 낙마를 시키는 건데 이게 과연 민주당이 과연 양쪽에 다 꽃놀이패가 될까요?
그래서 국민의힘이 이번에 보이콧을 나선다 했는데 되게 좀 전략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안 들어가 버리면은 민주당이 단독으로 인사청문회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건 진짜 진퇴양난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을 장관에 임명시키기 위해서 좋은 얘기만 계속하기에는 국민들이 지금 눈 시퍼렇게 뜨고 보고 있는데 의혹에 대해서 제대로 제기하지 않는 모습, 감싸는 모습이 노출이 될 거고, 만약에 거기서 자기들이 그럼 그게 두려워가지고 제대로 질의를 한다면은 자가당착에 빠지잖아요. 그 정도로 세게 이 사람에 대해서 비판을 했으면은 임명을 안 시키는 게 정상인데, 그래놓고 또 대통령이 임명시키겠다면 네 알겠습니다, 예 장관님 축하드립니다 이럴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뭐 홍익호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긴 한데, 이게 통과든 낙마든 꽃놀이패다 민주당이? 그렇게 보이지는 않거든요.
저는 그렇게 보여요.
그렇게 보여요?
<laughs> 네.
예, 어느 쪽으로는?
통과든 낙마든, 왜냐하면 그러니까 저 꽃놀이패는 이재명한테 꽃놀이패라고 생각하는 게, 왜냐하면 어쨌든 통과된다라고 하면 보수 통합을 자기가 시킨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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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통령 한정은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민주당 이제 여당 차원에서는 말입니다.
네, 네. 민주당 입장에서는 사실은 뭐 그게 뭐 크게 저도 영향을, 그러니까 이게 부정적인 이유는 없다라고 보여요.
예. 아, 그래요?
네.
예.
왜냐하면 이게 어찌됐든 민주당에서는 대통령의 뜻에 따라 가겠다라고 하면은 당정 일치.
네. 네.
네, 이렇게 보여주면 되는 거니까.
음.
우리는 왜냐하면 지금 현재 당청 갈등이 계속 사법개혁으로도 불거지고 있는데 이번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만약에 간다라고 하면 당청이 한마음으로, 네.
음. 예. 음. 당, 어, 당청이죠. 이제, 이젠 당, 당정이 아니고.
당과, 예, 당청이죠. 네, 당청이죠.
예, 맞네요.
그러니까 한마음으로 가겠다라고 하면 뭐 민주당 입장에서도 뭐 크게 나쁠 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음. 음, 그렇군요.
네.
야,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지금 보면은 이게, 뭐, 예, 그렇죠.
<laughs> 그렇게 안 되길 바라시는 거고요. 네.
당연하죠. 이게, 이게, 아니, 사실 그게 안 돼야 정상 아닌가요? 국민들이 지금 여기에 대해서 신뢰는 계속 까먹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지지율에는 여기에 대해서 영향을 안 미치더라도 장기적으로 민주당에 대한 신뢰가 계속 깎이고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제 중도층이나 이런 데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어, 글쎄요. 이게 우리나라가 그렇게 악인이 완전히 성공하는 나라가 됐다고?
아니, 왜냐하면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 이혜훈의 그 여러 가지 의혹이나 문제점에 대해서 민주당한테 문제라고 바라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국민들이.
예. 네. 국민들이?
왜냐하면 보수 진영에 있을 때 지금 다 비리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의혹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으로 안 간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도 본인들한테 그렇게까지 오지 않으니까 지금 계속해서.
밀어붙인다.
그렇죠. 안 그랬으면 이게 만약에 이 지금 벌써 꽤 긴 시간이 지났잖아요.
어. 예. 네.
임명된 다음에, 지명된 다음에.
네.
그러면 이게 본인들한테도 굉장하게 역풍이 불면은 당연히 벌써 이제 나왔죠. 근데 여전히 지금 이 청와대에서도 인사청문회까지는 가겠다라는 입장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음. 예. 그 김어준의 기류가 변한 게 좀 의심스러웠었거든요.
그렇죠.
예, 지난주에 김어준이 갑자기 이제 어, 이 핵심 그 당의 코어 지지층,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그 친문쪽 지지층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이게 맞나, 어, 저런 사람을 계속, 어, 이제, 어, 올려도 되느냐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것을 그 당시 이제 원내대표 선거 때였는데 진성준한테 그 직접 물어보잖아요, 김어준이.
그렇죠. 네.
예, 이게 맞냐 이렇게 이런 의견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어, 이혜훈에 대해서 그냥 나는 이재명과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쉴드를 치다가 그게 바뀌어서 당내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이 여론의 부담을 느끼고 있다 이런 생각은 잠깐 했는데 어, 역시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담은 되긴 하는데 이게 크게, 그러니까 제 얘기는 역풍이 불 정도로 우리한테 정말 치명적인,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 본인들한테 치명적까지 다가오지는 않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런 행동을 본, 보인다고 보고요.
네. 예. 네. 네. 음. 네.
그리고 가장 컸던 게 사실 어마어마하잖아요, 의혹이.
네.
이 김어준도 지금 쉴드를 못 쳤던 부분이 그 청약 부분이긴 한데,
아, 그날 바로 다음 날이, 아, 그날 다, 아, 그 다, 바로 다음 날에 이제 기류가 변했죠.
네, 그러니까 청약 이 부분이 나오면서 이게 이제 진보 진영에서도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결국은 국민들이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민주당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예. 예. 네. 맞아요. 하여튼 부동산 쪽이랑은 안 엮이고 싶어 하는데 이 부동산 <laughs> 쪽에 골라가면서 비리가 많이 나와가지고 어, 예, 좀 지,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그래서 국민의힘은 이혜훈에 대해서 이것은 검증 대상이 아니라 수사 대상이다라고 아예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결정한 것은 네, 이혜훈 청문회는 보이콧을 하겠다라고 상임위 열자마자 지금 파행 예고됐다고 하는데 이 기사는 약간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자료도 부실하고 이거 면피성 청문회는 이제 안 된다. 예, 종합 의혹 백화점 그냥 백여 개는 나왔으니까 그죠?
네, <laughs> 못 따라가요, 못 따라가요.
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laughs> 야, 저 역대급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조국도 저리 가라인 것 같아요. 예, 참 이런 사람이 보수에서 예, 삼선이나 했다는 건 진짜 부끄러울 일입니다. 그리고 사실 냉정히 이야기하면 이게 장관직까지 오르지 않으면 이게 검증이 안 되는 현재의 시스템도 예, 이런 사람이 이런 짓거리를 하는데 국회의원을 계속하는 사이에 걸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도 이 지금 국회의원의 이 지금 뭐랄까요, 이 선출직 이 시스템이 얼마나 지금 개판인지 이혜훈을 통해서 지금 드러났죠.
맞아요.
그럼 이혜훈법이 지금 발의가 돼야 되는 정상 아니에요? 국회의원에 출마하더라도 이런 거 어느 정도의 이 재산 형성 과정에 대해서는 좀 알 수 있게 한다. 예, 좀 이런 좀 개정이 있어야 되는데 지들 불리한 건 죽어도 안 하죠.
네,
예, 그래서 이거 보니까 어, 야당이 없는 예, 여당 단독 청문회는 이제 부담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후보자 측의 자료 제출 미비 사유가 이제 가장 큰 명분이 됐는데 그래서 보이콧해서 전체회의가 열리더라도 정상적 청문회는 진행은 어려울 것이다. 예, 결국 저 민주당도 이제 단독 청문회라면 그건 이제 반쪽짜리 청문회니까 여당 단독 청문회 가능성도 있긴 있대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이따 열 시에 하는 청문회가 안 열릴 거다라는 얘기를 아직까지는 못해요. 근데 이게 또 열릴 거다라고 장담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렇죠. 민주당 아까 문 피디님이 얘기해줬던 것처럼 음, 그렇게 되면 민주당 입장에서도 부담이 되긴 하죠.
네.
네, 안 그래도 이 많은 <laughs> 의혹이 있는데 자기들끼리 북치고 장구치는 이미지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부담이긴 한데 글쎄요.
네. 그쵸.
저도 뭐 어떻게 선택을 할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그러니 말이에요.
네.
아니, 부동산권 관련한 의혹도 지금 연일 계속 터지고 있고 계속 새로운 거예요. 이것도, 이것도 새로운 겁니다. 그 아들이 무상거주 논란이 또 있더라고요. 그 장관직 지명 직전에 이십칠 개월치 월세를 입금했다고 하는데 이게 또 계약서가 중간에 한번 변경된 그런 정황도 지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진짜 저는 그런 생각 들어요.
세종 <laughs>
아, 저렇게 사실상 로또 청약이라고 불리는 곳 아니에요.
네.
지금 뭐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저기 저렇게 그래서 정말 로또 한번 맞으려고 정말 열심히 예, 이혜훈도 저렇게 <laughs> 열심히 어, 준비를 하고 네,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쵸. 네. 아니, 그 세종시 거주할 때는 전세를 자기가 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아들한테 저 월세를 준, 예, 예, 그런 상황인데 거기서 무상거주 의혹이 지금 또 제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자, 한번 이거 천하람 의원실에서 이제 제출한 자료예요. 여기 보시면은 자, 세종에 아파트가 있습니다. 예, 세종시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자, 임차인이 이제 이혜훈, 그리고 아들이 이제 임대인이, 어, 아, 임, 주택 임차인이, 예, 그리고 이제 사용인이 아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이제 이게 지금은 전대차가 아닌데 사실상 이제 전대차인 상황인 거죠. 그래서 갑은 을에게 주택을 사용을 허락을 하는데 이게 주택 사용료 지불 서약서를 작성하고 이제 쓰게 했네요. 전세 보증금이 이자에 상응하는 사용료를 받기로 한다라고 했는데 이 당시에 이 전세 금액이 일억, 일억 한 육천? 예, 여기 나오네요. 일억 육천오백삼십만, 예, 이만큼이 나온대요. 그럼 일억 육천오백삼십만의 이자에 상응하는 사용료를 받기로 하고 사용을 하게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사용료를 언제까지 내느냐? 을이 결혼해서 분가하는 시점으로 한다. 그리고 그 시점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일괄적으로 지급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월에 꼬박꼬박 내지는 않더라도 삼 개월 이내에. 근데 이게 기, 기한이 삼 개월이라고 쳐도 칠월이었대요. 그러면 칠월까지는 늦어도 다 내야 정상인 거잖아요. 어, 일반인 사인 같았으면은 칠월까지 다 안 냈으면 그다음부터 이자 붙이죠. 예, 계속 독촉을 하고.
네.
그런데 이거 보면은 어, 십이월에, 예, 지난달, 지난달이니까 지난달, 예, 십이월일 거예요. 예, 십이월에 이게 한꺼번에, 예, 지난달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일일에 한꺼번에 입금이 됩니다. 어, 이십칠 개월치 월세에 해당하는 천팔십만 원이. 아우, 진짜 너무 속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후보 지명되니까 정리하고 빨리빨리 정리하고 왜 제일 많이 하는 게 딱 지명되면 그동안 안 냈던 세금 한나 한 번에 그냥 다 완납하는 뭐 그런 <laughs> 경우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예. 그러니까요. 그 김민석도 그랬잖아요.
네.
예, 갑자기 다 해결이 되는. 예. 아, 그래서 이거 못 받은 돈 있으면 그 사람이 출마를 하길 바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디 뭐 지명이 되거나.
어, 그래서 사용료는 분가 시점으로부터 삼 개월 이내 지급돼야 하지만, 예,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게 칠월까지는 다 완납돼야 됐는데 상당한 차이가 있고, 게다가, 어, 지명 발표를 나흘 앞둔, 예, 이십사 일에 동일한 내용의 지불서약서가 재작성이 됐대요. 근데 어떤 문구, 문구가 바뀌었냐? 일월 사일부터 갑은 을에게 월 사십만 원의 사용료를 받, 어, 받는다라고, 아까는 그 이자에 해당하는, 예, 그렇게 금액이 표, 어, 받는다라고 표기됐잖아요. 그런데 이게 사십만 원으로 해서 그래서 천팔십만 원이 이렇게 책정이 된 금액인가 봐요. 그러니까 무상거주 비판 의식이 나올까봐, 아, 예, 비판이 나올까봐 이걸 의식해서 급히 서류를 보완한 거 아니냐라고 <laughs> 하는데, 저는 이거 웃긴 게, 아, 자기가 터질 게 이것밖에 없다 생각하고 이걸 보-, 급하게 보완한 건가?
아니, 이렇게 뭐라도 해야 되니까.
아니 지금 극히 일부고, 아, 별거 아니에요.
네.
이거는 지금 이혜훈의 가, 뭐, 뭐 의혹이나 논란에 비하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건 할 수 있는 거.
예, 이거 시, 아, 심지어 이거 일반인들도, 예, 자기 그 자식들한테 이럴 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왜냐면 나머지 건 할 수 없거든. 청약 이미 끝났잖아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네.
이거는 심지어 이거는 그나마 그 와중에 이해받을 수 있는 일인데, 어, 이런 거는 네, 완전히 그냥 보완까지 해가면서, 예, 정작 자기, <laughs> 어, 수많은 이슈가 이렇게 많은데, 아니 대체 지금 산불이 났는데, 어, 지금 앞에 담뱃불 그거 지금, 아, 이거 불나겠다고 그 밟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네. 아니, 그래도 내가 뭔가를 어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저 여러 의혹 중에 뭐 내가 설명할 수 있는 게 있는 거고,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네. 예. 아, <laughs> 그 와중에, 예.
네. 그렇죠.
아, 그래서 지금 여기에 대해서 이혜훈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 이게 보니까 내용이, 이혜훈은 시아버지로부터 이렇게 이, 어, 시아버지가 국회의원이었어요.
그렇죠. 국회의원 출신이고, 아니, 그래서 여기는 집안 자체가 원래 그 보수의 뿌리가 굉장히 깊은 집안이다라고 했는데, 그런데 이재명한테 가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더 놀라했던 거예요.
예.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 아들이 있는데 아들은 이제 그 대학 교수고요. 아들은 정치에 이제 관심을 두지 않아가지고 뜻을 두지 않아서 아들한테 온 게 아니라 이게, 이게 며느리한테 이 유산이 내려갑니다.
그렇죠. 연대 지금 경제학과 교수인가 그렇죠.
연, 연대였나요?
아들이.
예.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세종대인가? 아니, 전 헷갈려요.
세종대요?
예.
아니, 세종대는 서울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게 지금 보니까 이혜훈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지금 유산이 이렇게 물려받는데 그 와중에 이 아버지, 아니, 시아버지가 왜 그 임기 중에 암으로 돌아가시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더더욱 어, 이것을 그대로 이제 승계해서 그 좀 급하게 좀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때부터. 자, 권력의지가 남다른 사람이다라고 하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그러면은. 네. 자, 어, 여기 뭐 아는 얘기는 이제 뭐 넘어가고요. 자, 경제학자 출신이잖아요. 그 케이디아이 연구원 출신이기도 하고, 어, 이 천구백팔십 년부터 사선 의원을 지닌 울산을 지역구로 둔 고 김태호 전 내무부 장관이 맏며느리입니다.
네.
아, 연, 연대 교수군요. 예. 아들인 이제 김영세 연대 교수는 예, 정치의 뜻을 두지 않아서 며느리가 이 가업, 야, 우리나라 참 이거 우리나라도 사실 이게 현실적으로 이렇게 가업으로 승계가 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지금. 뭐 문희상 같은 경우 대표적인 예고. 어, 그래서 일본처럼 <laughs> 이거 무슨 일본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가업인 정치를 물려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유산을 최대한 활용한 건 이혜훈.
자, 백칠십오억 원대의 이 가족 재산 형성은 어떻게 됐는가? 그런데 그 출발점은 시어머니였다라고 해요. 아, 며느리가 이제 승계를 한 이, 어, 이 정치 가업에 대해서 재산은 시어머니로부터 이렇게 이 시드가 들어옵니다. 먼저 아버지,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골수암으로 임기 도중에 이제 별세를 하고, 예, 그리고 나서 이혜훈 후보자가 이회창 대선 후보의 이제 정책 자문역으로 입문을 하게 됐다고 해요. 어, 가족들이 이제 강력히 권유했다. 그러니까 이대로 끝나면 안 되니까 누구라도 이제 나가야 되니까 그럼 당신이 나가라. 예, 이렇게 됐겠죠. 그러면서 이천사, 이천팔, 이천십육까지 예, 서초갑에서만 삼선을 예, 쭉 합니다. 어, 이걸 어, 이천십육은 이제 보궐인가 보네요. 예, 사 단위로 이제 떨어지지 않는 거 보니까.
네.
예, 이천십이 년 그 보니까 예, 텃밭 삼선 출마 금지, 금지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공천을 못 받았었다고 하네요. 이때는. 예, 그리고 나서 이천십사 년에는 서울시장 선거에 도전했다가 경선에서 탈락하고, 예, 그리고 울산 남구을 보궐선거에도 예, 출사표를 냈다가 예, 비난만 받고 신청을 철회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되니까 바른정당으로 가서 이제 대표 지내잖아요. 어, 그리고 예, 다시 이게 이 당시에 또 이제 중도 확장, 또 이제 보수 통합 뭐 이렇게 이런 얘기하면서 미래통합당으로 다 이게 모이죠. 그래서 국, 어, 미래통합당과 국민의힘 후보로 각각 서울 동대문을 그리고 서울 중성동을에 출마했지만 이거 다 떨어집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충북지사 선거에도 도전했었대요. 저 이거 알고 계셨어요?
네.
어, 저 이거 몰랐는데 이건 아직 경선에서 아예 떨어졌다고. 충북은 혹시 뭐 연고가 있나요? 이혜훈이?
아, 정치인들의 그런 연고 아시잖아요.
예.
뭐만 하나 하면 네, 뭐 그 정도예요.
아, 뭐, 뭐, 아, 그, 그렇죠.
네.
예, 뭐, 가다가 낙엽이 어깨 위로 떨어져도 예, 그 연고가 있죠. 어, <laughs> 그래서 이번, 이번에는 이제 드디어, 예, 이 진영을 바꿔서, 예, 장관 후보자에 올랐다. 야, 이 권력 의지가 진짜 남다른, 예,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가족 이제 재산 형성 과정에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대부분 시어머니로부터 증여를 받거나 부동산 투자를 통해 이제 형성된 이 백칠십오억 육천구백오십이만 원 이 가족 재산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거 신고 재산이죠, 이거는.
그렇죠.
예, 이것만 있다고 보면은, 예, 그리고 심지어 여기 신고된 뭐 육십오억짜리 부동산 같은 경우도 실거래 기준으로 하면 거의 한 이백억 가까이 된다 하고, 예.
한 최소, 최소 두 배는 있으실 거예요. 저기에 비해서. <laughs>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먼저 이제 부동산 변동 내역을 보면은, 예, 이 부-, 어, 이 후보자가 스물여덟 살이던, 예, 천구백구십이 년에 이때 이미 서울을 성동구에다가 상가 다섯 채를 사들여서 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실현했대요. 어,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영종도의 잡종지, 예, 이천 년에 이걸 매입해서 이것도 차익이 이십억 원 이상. 그리고 이제 아까 홍앵커님 말씀하신 로또 청약 있었죠. 예, 장남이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위장 미혼. 예, 와, 참 정말 새로운 용어가 이렇게 또 등장을 하네요. 그래서 청약 가점을 높여서 서울 밤, 어, 여기 반포동 래미안 원펜타스 여기에 당첨이 된 거예요.
이 당시 한 사십억 정도 됐다고 하네요. 예, 현재는 칠십억 원대, 그러니까 시세 차익만 삼십억 원이 넘는.
더 넘는데요. 한 팔십억, 구십억 얘기도 나와요, 지금.
실제 거래되는 거는, 예, 아, 그렇게, 그럼 뭐, 아우, 한 오십억 정도 차익을 지금.
네, 지금. 네, 현재. 그래서 그 얘기하죠. 우리 요즘에 로또 일 등 해도 이십억 안 되는데 로또 한 세 번은 돼야 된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세금 떼고 나면 십이억 될까 말까라고 하던데요, 요즘 로또가.
네, 뭐, 뭐, 그 회차마다 다르긴 하지만 요즘 이십억을 안 넘는다라고 하니까.
예. 예, 그래서 인생 역전 로또라고 하는데 요즘에 인생 여전. 예, 안 변한데 인생 여전하대요.
<laughs> 네, 로또 일 등 한 번 가지고는 안 됩니다. 서울 아파트도 살 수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어, 진짜 그러네.
네.
서울 아파트 평균가가 십오억을 넘었으니까.
그렇죠.
<gasps> 세상에나. 예. 그리고 이제 아들 셋이 있다 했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흑화됐나 뭐 이런 <laughs> 얘기도 있는데 그 세 아들이 각각 뭐 십이억부터 십칠억 원까지 이렇게 나눠 가져가지고 사십칠억 원 정도로 보유하고 있-, 와, 대단하다. 그런데 다 이제 할머니로부터 온 거래요. 예, 시어머니가 이제 이 세 아들들에게, 손주들에게 증여를 해서 사십칠억 규모로 이렇게, 어, 증여가 됐다 하고요. 예, 그리고 어, 이 케이에스엠, 이 반도체 장비 회사의 케이에스엠의 주식도 이제 삼십일억 원어치 또 증여를 했다고 하는데, 이 케이에스엠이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냐? 예, 시아버지인 김태우 전 장관의 동생이 운영 중인 가족 회사입니다. 예, 이래서 이게 또 이 이익 공동체인 이 가족, 게다가 어, 이 케이에스엠 같은 이 부품 소재 전문 기업을, 아, 기업을 지원하는 이 특혜성 입법에 나선 적도 있다. 예, 이런 의혹도 지금 제기되고 있다 하거든요. 의원 시절에. 야, 그러니까 진짜 까보니까 진짜 별 얘기가 다 나와요. 진짜 별 얘기가. 어, 게다가 시어머니가 울산의 모 사회복지법인 이 설립자이기도 한데, 이 사회복지법인이 지금 학교, 아, 사립학교 재정 결함 보조금 명목으로 총 오백육십구억 원을 지원받은, 네, 그런 내역도 있고요. 어, 게다가 이천십 년도에는 이혜훈의 당내 선거운동에 동원됐다는 의혹도 같이 나오고 있고, 게다가 좀 심각한 건데, 어, 작년이 이천, 아, 재작년이네요. 벌써 이천이십사 년에 이 법인이 운영하는 사회복지시설에서 장애인 상습 학대 사건이 벌어져서 울산 지역에서 논란이 일기도, 일기도 했다고. 이야, 이거 완전히 백화점인데요?
네. 어, 어, 오죽했으면 그러니까 하루에 네다섯 건 단독이 나오겠어요.
예.
이혜훈에 대해서.
그 이게 우리가 이제 이 일반적으로라고 생각하면은 이 기사 하나만 가지고도 낙마하지 않나요?
그렇죠.
예, 이 기사 하나만 가지고도.
네.
야, 근데 진짜 무슨 용가리 통뼈라고 <laughs> 이게 진짜 어떻게 낙마 얘기는 안 나오고 있어요.
아니, 그래서 정말 진짜 요즘 이런 걸 보면 이재명이 일부러 이혜훈을 골랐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알고 고른 거다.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러니까 뭐 디테일하게 다 뭐 다까지는 모르겠지만 대체적으로 저분의 이 국민의힘 내부에서의 평가나 이런 것들을 모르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 사안을. 네. 네. 뭐 알라면 알 수 있죠.
본인도 최도 최소한의 어떤 평가를 해봤을 텐데 일부러 좀 골랐나라는 생각이 저 정말 들어요.
음. 네. 음. 하기사 뭐 강선우나 김병기 이런 사람으로 인해서 야, 민주당이 어떻게 저런 것들만 있냐 이러면서 계속 얘기를 듣다 보니까 반드시 이게 민주당에만 있는 게 아니고 정치인들 다 똑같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만 욕하지 마. 보수 진영 한번 보여줄게.
그렇죠.
띡 하고 이렇게 나왔다.
네. 안 그, 왜냐하면 지금 많은 국민들이 그렇게 지금 보고 계시다잖아요.
아. 예.
이혜훈에 대해서 저거는 다 보수 정당에 있던 시절에 있었던 거니까라고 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진짜 그렇다라고 하면, 네.
네. 야, 정치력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만약에 그, 예, 그럼 진짜 그럼 국민의힘 못 이겨요. 예, 이재명 정부 내내 끌려다닐 겁니다.
아니, 그래서 저도 지금 보면 이 지금 청와대에 출입하는 기자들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로 정말로 이재명은 치밀하다.
예. 네. 음.
정말로 정말로 많은 이 기자들의 평가가 그렇게 나오는데 그거에 비해서 국민의힘이 과연 이재명을 이길 수 있을까요?
네. 음.
라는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유동규 씨와 인터뷰를 할 때 들었는데 유동규 씨가 그러더라고요. 이재명 정말 무식하대요. 승질만 급해가지고 머리가 나쁘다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막 되게 기민한 캐릭터는 아닐 것이다. 그 형수한테 욕하는 것만 봐도, 예? 그 전화 받자마자 조사 받고 가냐 이 엑스엑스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조롱하면서 그때부터 욕을 하는데 말싸움을 잘하지도 않아요, 이 사람이 보면은.
음.
그런데 이게 저 옆에 누가 붙어 있는 건지 정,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아니, 근데 그때와 지금 세월이 너무 긴 시간이 흘렀죠.
그 사이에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그럼요. 지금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지내고 당대표를 지내고 왔는데.
음, 하기사 성장형 인간들이 있죠.
그럼요.
예, 맞아요.
네.
예, 하, 그럼 진짜 만약에 어, 정치력이 진짜 그 정도다. 와, 국민의힘은 이거 못 이길 겁니다. 지금 저렇게 이합집산으로 저렇게 계속 난리를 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더 이렇게 <laughs> 앞이 캄캄한 생각이 요즘 들어 더 드는 이유입니다.
음.
네.
예, 뭐 그 안에서 양쪽 진영이 지금 싸우고 있는데 그 어느 진영 할 거 없이 둘 다 타이밍 못 맞추는 건 똑같은 짓거리만 하고 있고 지금.
네.
예, 아휴, 진짜 제가 참 여기서 굳이 말은 안 하지만 <laughs> 참 제가 답답할 노릇은 많습니다.
저희가 그쪽 얘기하면 더 이제 숨이 컥컥 막힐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제가 감당을 못할 것 같아요.
네.
댓글창 난리 날까 봐.
네.
<laughs>